안녕하십니까. 정암당티비의 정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밝았습니다. 이제 돼지띠들은 눌삼재가 되겠죠. 작년 이십오 년도가 들어가는 들삼재고 이십육 년도가 눌삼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은 뭐 벗어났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뭐 안 좋은 부분이 아직도 내년까지 이십칠 년도까지 흘러가니까 혹시라도 돌발적인 그런 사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유념해 주시고요. 늦게라도 삼재풀이를 안 하신 분들은 얼렁얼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총운입니다. 먼저 이천칠 년생 스무 살이 됩니다. 정해생들이죠. 이분들의 병오년의 총운입니다. 고기와 용이 물에서 노니까 의식이 아주 그냥 풍족하겠습니다. 올 한 해는. 그리고 하는 일이 순조롭게 풀려요. 참 좋습니다. 아마 막 순풍에 돛을 단 듯이 화평만 노래를 부른다라는 그런 운입니다. 험하다고 하는 일도 내 딴에는 생각이 이게 험하다 이런 생각이 들지만도 이걸 행하시면은 또 의외로 또 순순히 또 풀려도 갑니다. 이렇게 험하다고 하는 일도 순순히 풀려가는 이유는 결국에는 신령님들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군자와 같이 덕을 쌓으면 참 좋겠어요. 올 한 해는. 이제 뭐 이십 세니까 학교도 이제 대학교도 들어가시는 분, 재수하시는 분, 군대 가시는 분, 사회에 나가시는 분 여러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덕을 쌓는 거는 어디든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덕을 어떻게 쌓느냐? 심성을 선하게 가지시면 돼요. 뭔가 이렇게 남이 막 어려우면 좀 도와도 주시고 심성을 선하게 가지고 가시다 보면은 그만큼 복록이 깃들어요. 참 좋아요. 어찌 보면은 내가 사업을 시작했다 이런 분들도 경영하던 일이 막 꽃처럼 피어나가지고 굉장히 봄이다 라고 칭할 정도의 아주 그냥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덕을 많이 쌓아야 한다는 거죠. 덕을 쌓는다는 것은 결국엔 아까도 말했지만 내 심성이 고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스무 살 때 이것을 형성해 놓으시면은 평생 가십니다. 그러다 보면은 특히나 우리 정해생 같은 분들은 이런 덕을 앞으로라도 많이 쌓으시면은 내 운세하고 상관없이 좋은 일이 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 꼭 스무 살 때는 요거 심성을 잘 좋은 쪽으로 쓰셔가지고 선하게 지내셔가지고 덕을 많이 쌓는 그런 한 해를 이제 출발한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다음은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총운은, 이십육 년도의 총운은 성향이 지른데 돌아가는 나그네가 발걸음이 바쁘다라는 그런 괘예요. 길을 나섰는데 말을 잃어버린 그런 형국이라서 어찌 먼 곳으로 떠날 수 있겠습니까? 못 떠난다는 뜻이에요. 올 한 해가 열두 달 중에서 먼저는 좀 이렇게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겪다 보시면은 때를 기다려가지고 마침내 드디어 이제 뭔가가 내 일이 형통한, 형통되는 그런 때가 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차분하게 기거하는 게 최고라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차분하게 기다리시라는 거예요. 때를 기다려라. 때를 기다리셔야지 처음부터 욕심내가지고 안 되는 거를 힘들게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집안에 근심이 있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집안에 근심이 없다고 치면은 내 몸이 병마가 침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는 일월달, 이월달도 좋고 뭐 삼월달도 좋고 무조건 병원에 가셔가지고 건강검진을 한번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이 병마를 이겨낼 수 있고요. 만약에 병원을 갔는데 아무 이상은 없지만 나는 너무 아프다 이러신 분들은 이건 신병이에요. 그런 분들은 꼭 연락을 하셔가지고 통화를 한번 해보시면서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욕심을 줄이세요. 욕심을 줄이고 잡은 것에 대해 가지고만 만족을 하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작은 걸 잡았다 그러면 그 작은 거에 그냥 만족을 하십시오. 조금 더 때를 봐야 돼요. 지금 몸 안 아픈 게 천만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꼭 잡은 것에 만족하시는, 욕심을 버리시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천구백팔십삼 년 사십사 세가 되는 계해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이십육 년도 병오년의 운은 귀인이 나를 많이 도웁니다. 그래서 일이 생각보다 순조롭게 아주 흘러갑니다. 너무 좋죠. 그래서 모든 일이 나의 마음과 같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 그냥 갈수록 달이 거듭될수록 점점 점점 그냥 복이 많아지는 그런 형국이겠죠. 사월의 남풍에 보리가 누런 빛을 띠지 않습니까? 그처럼 재앙과 액을 이겨낸 후에 복록이 충만한 나날들이 그냥 계속 계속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매사가 나의 뜻처럼 이루어짐으로 생각과 행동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복록이 풍성하기 때문에 막 보배로운 조화를 이루어져 가지고 그냥 뭐 풍요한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뭔가가 좋은 좋은 일들이 계속 거듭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마음으로 기도를 하십시오. 기도를 하시면은 만사가 형통합니다. 그 힘드신 분한테 뭐 기도하면 됩니까? 솔직히 그건 좀 힘들어요. 힘드시니까 정말 정성으로 기도하실 분들은, 정성을 좀 올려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조상들님들한테 꼭 정성을 한번 올려야겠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년도 병오년은 한 해가 굉장히 잘 흘러가요. 그렇지만도 이 흘러감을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자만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게 일월 달부터가 일이 뭔가가 풀려요. 근데 여기서부터 자만하면은 그때부터는 오히려 더 꺾어서 내려갑니다. 반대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천구백칠십일 년생이십니다. 신해생들이시죠. 오십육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이십육 년도의 총운은 올해는 마음을 한 곳에 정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계속 그냥 내 혼자 공허한 상태에서 계속 움직이는 그런 운인 거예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수고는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수고한 만큼의 화답이 오는 공이 없어요. 이게 만일에 내가 뭐 노고를 안 했지만 뭐 횡재를 할 수가 있어요. 횡재를 할 수가. 근데 만약에 이 횡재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도리어 복록이 재앙으로 바뀝니다. 열심히 해도 뭔가 이렇게 화답이 없는데 횡재를 하지 않으면 또 오히려 재앙으로 바뀌기도 하죠. 올 한 해 중에 한 번은 진짜 놀랄 일이 있습니다. 금전으로 놀래든 몸으로 놀래든 꼭 놀랄 일이 있으니까 요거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원래 오십칠 세에 성주운이 들어오는데요. 오십육 세 때부터 성주 바람이 들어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뭐 성주를 받으실 땡겨받는 분도 계시긴 한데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만약에 뭔가 일이 좀 안 풀려가시면은 꼭 저희 같은 무당이랑 상담을 좀 해보십시오. 그래야지 올 한 해가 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해 내내 횡액을 조심해야 됩니다. 뭘 잃어버리고 뭔가 송사 걸리고 이런 횡액 안 좋은 액들이에요. 물결이 거친 가운데 배를 타고 떠나니까 흉한 것도 많고요. 길한 것이 적습니다. 작년에는 참 좋았죠. 근데 올해는 작년에 비해 가지고는 이게 비교 못할 정도로 힘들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런 말 하시더라고. 복삼재라 그러시는데 사람마다 다르고요. 복삼재가 계속 삼 년 동안 이어질 수도 있지만 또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건 확실하게. 이 많은 고통을 다 이겨내고 나서 연말이 되어서야 이천이십육 년도 연말이 되어야지만 재앙이 그나마 좀 사라지고 재복이 쌓이게 됩니다. 그 고통의 순간을 이겨내십시오. 그래야지 형통하십니다. 모든 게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 고난이 없으면은 너무너무 잘 나가버리시면은 절대 우리 신해생분들은 클 수가 없습니다. 이 고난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한 발 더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들이십니다. 육십팔 세가 되죠. 이분들의 이십육 년도 병오년의 총운은 문을 나서서 길을 잃을 운세입니다. 그래서 공고함에 지쳐가지고 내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익만 따져가지고 행동을 하면요. 어떤 말을 하냐 하면은 구설입니다. 배은망덕함이 있다고 오히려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그 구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다 하더라도 이익으로만 가지 마십시오. 어려워도 마음을 깨끗하게 함이 옳은 일입니다. 이익보다는 내가 평소 하듯이 조금 뭔가 도와주듯이 또는 손해보듯이 그렇게 가시는 게 맞는 거죠. 물건을 잃게 되거나 구설을 받아가지고 억울한 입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헛되이 내가 이걸 싫다 이런 것도 다 싫으니까 도망가야겠다 해서 그냥 먼 곳으로 이렇게 도망가잖아요. 그러면은 도리어 불리한 액운이 그냥 더 닥칩니다. 오히려 안 좋은 것들은 그냥 맞서가지고 부딪히는 게 더 낫다고 저는 보는 거죠.
집안에 또 질고가 있고 고통 근심이 떠나지 않으면서 우리 가족들이 조금 우울하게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게 올 한 해입니다. 뭐 나쁜 것만 좀 많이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지금 육십팔 세의 이 나이에는 많은 걸 겪어오셨지 않습니까? 조금 더 부딪히면서 가지고 겁내하시지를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천구백사십칠 년생들이십니다. 정해생들이시죠. 팔십 세가 되죠. 이분들은 오히려 이천이십육 년도의 총운이, 병오년의 총운이 또 좋습니다. 뭔가 하는 일도 좀 순조롭게 풀리고요. 내가 뭔가를 좀 시작을 해가지고 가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이 나이에 뭐 새로 시작해야 되냐? 그게 아니시고 내가 전에 하시던 분들도 더 잘 된다는 뜻이에요. 이제서야. 몸과 마음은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제서야 잘 된다는 거예요. 올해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 팔십 세들은 또 내 자식들한테 그게 넘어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식들은 내 좋은 거는 다 받아가고 나쁜 건 내가 가져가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편하겠죠. 하지만 현업에서 뭔가를 자기가 하시고 계신 분이 계시면 잘 된다는 뜻이에요. 생각지도 않는데 막 슬슬슬슬 풀려가요. 이거는 이때까지 우리 정해생, 사십칠 년생, 팔십 세가 되시는 정해생 분들이 덕을 많이 쌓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올해도 덕을 좀 많이 쌓으십시오. 심성을 또 선해 가지시면은 내가 잘 안 되면은 내 자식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모든 게 좀 순조로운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를 이제 시작이니까 다들 좋은 마음으로 잘 시작하셔가지고 올 한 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모두가 풍족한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